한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를 국내 개발하는 한국형 전투기 사업이 시제기 제작 단계로 진입한다. 방위사업청은 최근 열린 한국형 전투기 상세 설계 검토 회의를 통해 군 요구 조건을 설계에 모두 반영하고 시제기 제작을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을 확인했다고 26일 밝혔다. CDR은 비용, 일정, 위험 범위 안에서 시제기 제작 등이 가능한지를 공식 확인하는 절차다. 방사청은 공군을 포함한 정부 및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검토위원들이 약 390종의 기술 자료를 검토해 군의 요구사항이 설계에 적절히 반영돼 있는지를 확인했다고 설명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주관하는 한국형 전투기 체계 개발 사업은 2016년 1월 개발이 시작돼 2018년 6월 기본 설계가 완료됐다. 지금은 세부적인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상세 설계가 마무리되고 부품 제작이 진행 중이다. 사업 착수 이후 3년 9개월간 풍동시험과 주요 계통 모델의 최신화, 분야별 설계와 해석 등을 통해 지속해서 형상을 개선해왔다고 방사청은 전했다. 정광선 방위사업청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장은 이제 한국형 전투기 개발은 상세 설계 검토 단계를 성공적으로 통과하고 시제기 제작 및 시험이라는 새로운 도전 과제에 직면해 있다고 말했다. 시제 1호기는 2021년 상반기에 출고된다. 이어 2022년 상반기 초도 비행시험을 시작해 2026년까지 개발을 완료한다는 것이 방사청의 방침이다. 다음 달 경기 성남 소재 서울공항에서 열리는 ADX에 실물 크기의 한국형 전투기 모형이 전시될 예정이다. 개발비만 총 8조 8,304억 원이 투입되는 KF-X 사업에는 인도네시아도 공동개발국으로 참여하고 있다. 한국형 전투기 사업 시제기 제작 돌입 새로운 도전과제 직면. 아시아 경제문제원 기자, 약 8조 원의 돈이 투입되는 한국형 전투기 사업이 상세 설계 작업을 마치고 시제기 제작 단계로 들어간다. 방위사업청은 24에서 26일 KF-X 상세 설계 검토 회의를 실시해 군 요구 조건이 설계에 모두 반영되고 시제기 제작 단계로 진행할 수 있음을 확인했다고 26일 밝혔다. 상세 설계 검토 단계는 군의 기능 요구 조건이 상세 설계를 충족하는 초기 제품 규격으로 모두 반영됐는지 확인하고 예상 비용, 일정, 위험 범위 안에서 시제 제작 및 체계 통합, 시험 단계로 진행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확인하는 절차다. 이번 단계를 통과하면서 KF-X 사업은 2021년 상반기에 시제 1호기를 출고할 예정이다.
이후 2022년 상반기에 초도 비행시험을 시작해 2026년까지 개발을 완료한다는 방침이다. 한국형 전투기 체계 개발 사업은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주관해 추진하고 있으며 2016년 1월 개발에 착수했다. 2018년 6월 기본 설계를 완료했고 현재는 세부적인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상세 설계를 마무리한 뒤 부품 제작을 진행 중이다. 사업 착수부터 3년 9개월에 이르는 현재까지 풍동시험과 주요 계통 모델의 최신화, 분야별 설계와 해석 결과를 통해 지속적으로 형상을 개선했다. 지난 5월에는 전투기에 탑재할 능동주사식 위상 배열 레이더의 시제품 제작 단계에도 돌입했다. AESA 레이더는 전자적 빔제어를 통해 다수의 공대공, 공대지, 공대의 표적을 실시간으로 탐지 및 추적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KF-X의 눈으로 불린다. AESA 레이더 개발 및 체계 통합은 국방과학연구소가 주관해 진행 중인 사업이다. 2020년 하반기 시제품이 출고돼 시험항공기를 활용한 비행시험을 거칠 예정이다. 이후 2023년부터 KF-X 시제기에 탑재된다. 이번 KF-X 상세설계 검토회의에서 공군을 포함한 정부 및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검토위원들은 약 390종의 기술 자료를 검토해 군의 요구사항이 설계에 적절히 반영돼 있는지를 확인했다. 정광선 방사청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장은 이제 한국형 전투기 개발은 상세 설계 검토 단계를 성공적으로 통과하고 시제기 제작 및 시험이라는 새로운 도전 과제에 직면해 있다며 철저한 사업 관리와 관련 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군이 만족하는 성능을 가진 한국형 전투기가 전력화될 수 있도록 매진하겠다고 말했다. 류광수 한국항공 한국형 전투기 사업본부장은 체계 개발 착수 이후 상세 설계까지의 산출물을 바탕으로 시제기의 완벽한 품질 보증과 지상 및 비행시험을 통해 군 요구도를 충족하는 한국형 전투기 개발에 혼신의 노력을 기울여 성공시킬 것이라고 말했다. 한편 올해 10월 개최되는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에 실물 크기의 KF-X 모형이 전시된다. 한국형 전투기의 시제기 출고 시점이 내년으로 다가온 가운데 8조 7천억 원에 달하는 개발비의 20%를 부담하기로 한 인도네시아가 2017년 하반기 이후 현재까지 약 5천억 원의 분담금을 체납하고 있어 우려가 높아지고 있다.
군 당국과 방산업계는 최초의 국산 전투기 개발이라는 역사적 난제에 도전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자금난을 걱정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다. 정부 관계자는 3일 인도네시아와의 KF-X 분담금 협상이 코로나19 여파로 중단돼 체납 상태가 길어지고 있다며 당장 사업에 큰 지장이 초래되는 수준은 아니지만 현 상태가 장기화될 경우 누적액이 커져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말했다. KF-X 사업은 40년 이상 운용한 공군 전투기를 교체하기 위해 최신형 국산 전투기를 개발하는 국가적 프로젝트다. 인도네시아도 자국의 낙후된 전투기 교체를 위해 사업에 참여했다. KF-X 사업비는 한국 정부 60%, 한국항공우주산업 20%, 인도네시아 정부 20%를 각각 부담하기로 했다. 군과 방산업계는 현재 상세설계 단계를 통과해 시제기 제작 및 시험 단계에 돌입한 상태다. 시제 1호기를 내년 상반기에 출고하고 2022년에는 초도 비행시험을 시작해 2026년 개발을 완료한다는 계획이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경제 사정이 어렵다며 2017년 하반기부터 KF-X 분담금 지급을 미뤄 올해 4월 말 기준 5,002억 원을 체납했다. 올해 국방예산으로 2,700억 원 상당의 KF-X 분담금을 책정했지만 아직 지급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 인도네시아는 대우조선해양에 주문한 1,400톤급 잠수함 3척의 계약금 납입 등도 미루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한편 인도네시아 국방당국은 전날 의회에 제출한 국방예산안에서 올해 국방예산보다 2천여억 원 증액된 129조 3천억 루피아를 요구했다. 정부 관계자는 2018년 9월과 2019년 11월 열린 두 차례의 정상회담에서 인도네시아 대통령은 KF-X 사업 지속 참여 의지를 보였다며 정해진 분담금을 받아낼 수 있도록 협상을 재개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KF-X 전투기에 장착될 최강 미사일은 KF-X 전투기에는 미테어 공대공 미사일을 사격할 수 있게 되면서 전술적인 이점은 기존 공군이 보유한 AIM-120 공대공 미사일보다 더욱 큰 것은 알려져 있다. 사실 양자의 공대공 교전 능력 차이는 공대공 교전에서 거의 비교하기 불가능할 정도의 큰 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발사 직후 짧은 로켓 모터 작동 시간에 급격하게 축적한 에너지에 의존하여 표적으로 돌입하는 암람 공대공 미사일은 로켓 모터가 고체 연료를 연소하는 도중에는 항력이 추력보다 낮은 조건에서 에너지를 잃지 않고 비행할 수 있으며, 이런 조건에 부합하는 속력과 하중 배수 등에 따라서 내지가 형성된다.
그리고 로켓 모터가 고체 연료를 모두 소모한 후에는 로켓 모터가 작동하면서 축적된 에너지만으로 추력 없이 비행해야 하기 때문에 표적으로 돌입하기 위해서 기동하면서 발생하는 항력으로 인한 에너지 손실이 발생한다. 특히 발사 플랫폼과 표적의 교차각이 90도에 가까운 상태에서는 미사일의 격추 가능 공간 범위가 대폭 감소한다. 이처럼 부스트 단계 이후에도 추력이 유지되기 때문에 교차각이 큰 표적을 추적하기 위해 미티어 미사일이 기동하면서 항력이 증가하는 상황에서도 에너지가 유지된다. 표적이 빈기동 또는 브레이크 기동을 시도하는 상황에서 로켓 모터와 ducted 엔진으로 추진되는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의 교전 공간은 단시간 작동하는 로켓 모터에만 의존하는 미국 암람, 프랑스 마이커, 러시아 R-77보다 월등히 크다. KF-X 전투기에 통합되는 AESA 레이더의 장점과 맞물려서 시너지 효과를 만들 수 있다. AESA 레이더가 통합되는 KF-X 전투기에 미티어가 통합되면 회피 기동을 하는 표적에 대한 교전 공간이 대폭 확장된다. 교차각이 큰 표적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조건에서 미티어 미사일의 사거리가 로켓 모터에만 의존하는 암람 공대공 미사일보다 더욱 크다. 미티어 미사일은 암람 미사일과 같은 공대공 미사일보다 더욱 큰 교전 공간을 갖는 장거리 타격력을 보유한다. 미티어는 부스트 단계에서 부스트 작동 과정에서 발생하는 고열로 내부의 과잉 연료 가스 발생 원료를 가열해 생성된 가스를 부스트 작동 이후에 ducted 엔진 연소실로 분사함으로써 동압이 상승한 유입기류와 혼합하여 연소시킴으로써 지속적으로 추력을 생성한다. 과잉 연료 가스를 연소실에 공급하는 공정도 가스 공급 밸브를 통해 제어함으로써 명중 전까지 ducted 엔진에 공급할 연료 가스가 소진되지 않도록 자동 제어한다. 그러므로 표적의 기동을 추적하기 위해 미사일이 기동하더라도 오히려 미사일의 잉여 파워가 남거나 추력이 항력과 동일한 상태가 되어서 고도 속력이 유지되거나 미사일의 기동성을 유지하면서 좀 더 높은 고도의 표적을 추적할 수 있으며 미사일의 에너지가 감소하더라도 아예 추력이 없이 관성만으로 비행하는 유도탄보다 마이너스 잉여 파워로 더욱 얕게 진입함으로써 동일한 조건에서 에너지 감소가 더욱 적다. 부스트 단계 이후에는 추력 없이 관성만으로 비행하는 암람 미사일의 경우에는 표적 추적을 위한 기동 상황에서 잉여 파워가 남거나 추력이 항력과 같은 상황 자체가 성립할 수 없다. 이와 같은 표적 돌입 시의 에너지 차이는 동일한 조건에서 미티어와 암람 미사일 사이의 명중률 차이로 직결된다. 더욱 강화됐다.
그러나 러시아 의회에서 기술 유출 방지를 의결하는 등 우주강국의 길은 순탄치 않았다. 우여곡절 끝에 2006년 한 러 우주기술 보호협정이 체결되었지만 러시아 측에서 비준이 늦어지면서 발사 시기가 2008년 12월으로 연기됐고 2009년 3월에는 성능시험 항목을 추가하면서 2009년 7월 30일로 연기됐다. 2009년 7월에는 러시아 측에서 1단 연소시험 일정을 변경하면서 발사 예정일이 2009년 8월 11일로 연기되었고 2009년 8월 5일에는 러시아 측에서 1단 연소시험에서 나온 데이터에 이상한 점이 발견되었다는 이유를 들어 2009년 8월 19일로 또 발사 예정일을 미루게 되었다. 그렇게 해서 2009년 8월 19일 첫 발사 시도를 했지만 발사에 실패하고 2010년 6월 10일 2차 발사에도 실패하면서 한때 전국적인 비난을 듣기도 했다. 다행히 마지막으로 이루어진 2013년 1월 30일 3차 발사에서 성공을 거두게 된다. 이후 한국은 우주강대국들의 외면 속에 해외 기술의 도움 없이 독자적인 노력을 계속해왔다. 이번 액체 로켓 엔진 개발은 한국 우주기술의 자랑스러운 이정표가 될 것으로 보인다. 미, 한의 신형 공대공 미사일 판매 승인, 총 3천억 원 규모. 미국 정부가 한국에 2억 5,300만 달러 규모 신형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판매하기로 했다. 미 국무부와 국방부 산하 방위안보 협력청은 17일 한국에 대한 신형 AIM-120C7, C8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판매를 승인했다. DACA에 따르면 한국의 이번 무기 구매 프로그램은 AIM-120C7, C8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지원 및 보수 장비, 운송 관련 장비 등 총 2억 5,300만 달러 규모에 달한다. AIM-120C7, C8 미사일은 미방산업체 레이시온사가 개발한 사거리 70에서 180km의 중거리 미사일로 능동 레이더를 탑재해 발사 후 조종사가 미사일을 유도할 필요 없이 미사일이 스스로 적기를 찾아 비행할 수 있다. 우리 군 당국은 2013년 계획을 수립하고 핵심 공중전역인 F-15K, KF-16, F-35 전투기에 탑재 가능한 AIM-120C7, C8 미사일을 구매해왔으며 국무부의 이번 승인은 남은 분량에 대한 것으로 알려졌다. 국무부는 한국의 이번 구매 계획이 인도태평양 사령부 전구에서 가장 밀접한 동맹국 중 하나인 한국의 합법적인 안보와 국방 수요를 충족시켜 미국의 외교정책과 국가안보 목표를 뒷받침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한국은 동아태 지역에서 정치적이나 경제적으로 주요 강대국 중 하나이자 해당 지역 내 안보와 평화를 증진하는 데 있어 미국의 핵심 파트너라며 한국이 강력하고 준비된 자체 방어 능력을 개발하고 유지하도록 지원하는 것은 미국의 국익에 중요하다고 덧붙였다. DACA는 이번 판매는 한국의 자국 안보를 위한 공중전력 F-15K, KF-16, F-35 전투기에 탑재되는 중거리 미사일 보유량을 늘려 현재와 미래 위협에 대한 대응 능력을 향상시킬 것이라며 한미 간 상호운용성도 강화될 것이며 한국이 이번에 구매한 미사일들을 실전 배치하는 데 어려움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다. 미티어 미사일 탑재한 KF-X, AIM-120 의존 일본 전투기 압도? 한국의 4.5세 전투기 KF-X에 탑재될 미사일이 유럽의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로 결정되면서 AIM-120에 의존한 일본 전투기보다 성능이 우위가 될 것이라는 미국 군사 전문 매체가 보도했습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 웹진인 밀리터리 워치 매거진은 한국이 개발 중인 제4.5세대 전투기 KF-X가 유럽의 공대공 미사일 미티어를 탑재함으로써 이미 사거리 300에서 400km 공대공 미사일을 보유한 러시아나 중국과의 미사일 사거리 간격을 좁히고 AIM-120에 의존했던 일본의 F-15J, F-2, F-35A에 대한 우월성을 확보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한국은 최신형 전투기 숫자에서 일본에 뒤떨어진다면서 한국이 장거리 미사일인 미티어 보유함으로 인해 일본의 우위성에 대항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전투기를 갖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유럽 방위 산업체 MBDA사는 지난 11월 22일 한국이 개발 중인 KF-X에 대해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미티어를 통합하기 위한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죠. 이 계약에는 KF-X로의 통합 작업 지원과 노하우, 이전, 각종 시험 장치의 공급이 포함됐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MBDA사가 개발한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미티어는 기본적으로 유럽제 레이더에만 통합을 허용했고 실제로 한국보다 먼저 미티어 통합을 희망한 인도에는 통합을 허가해주지 않았다면서 인도는 국산 전투기 테자주의 미티어 탑재를 희망했으나 탑재 레이더의 유럽산이 아니라 이스라엘 레이더를 채용했기 때문에 MBDA사는 테자즈와 미티어의 통합을 허가하지 않고 결국 이스라엘제 공대공 미사일을 채용하게 되었다고 전했죠. 일각에서는 KF-X에 탑재되는 레이더는 한국의 한화 시스템이 개발한 국산 레이더이어서 인도와 마찬가지로 미티어가 통합 허가될 리가 없었지만 한국의 최신형 레이더 개발에 스웨덴의 샤브사가 레이더 소프트웨어 개발에 협력하고 있기 때문에 미티어 통합 허가가 내려진 것이 아닌가 하는 분석이 나옵니다.
한국의 KF-X는 당초 미국 AIM-120이나 AIM-9을 탑재할 예정이었으나 KF-X로 통합하기 위한 무기 데이터 공개를 미국이 거부하자 AIM-120 대신 미티어를, AIM-9 대신 아이리스티를 탑재하게 된 것이다. 여기서 미티어는 사거리 최대 300km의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이고 아이리스티는 사거리 35km의 열추적 공대공 단거리 미사일입니다. 미국의 밀리터리 워치 매거진은 한국의 KF-X가 AIM-120보다 3배 가까운 사거리를 가진다면서 KF-X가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 보유에 성공한 것에 대해서 비유럽산 전투기에 통합된 최초의 전투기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일부 전문가들은 일본이 영국과 현재 미티어의 업그레이드 모델인 공대공 미사일 AAM-4B의 Active Radar Homing Seeker를 탑재한 신형 공대 미사일을 공동 개발 중이며 2023년도에 탑재할 예정이라고 발표하고 있어 일본도 차세대 전투기에 미티어를 탑재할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이 KF-X 4.5세대, 5세대, 6세대 전투기 개발을 중단 없이 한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야 하고 더불어 국산 미사일을 개발에 박차를 가해야 한다고 입을 모은다. 이들은 특히 개발도 중요하지만 유럽과 미국, 이스라엘 방위산업업체와 긴밀히 공동 개발에 참여해 미사일 핵심 기술을 하나둘씩 전수받아야 한다고 강조한다.